최근 일본에서 만인의 연인이라 불리던 국민 여배우가 한국의 이태원을 찾아 화제입니다. 한국과는 남다른 인연을 밝힌 그녀는 이곳에서 일어난 비극에 눈물을 흘리며 진심으로 추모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런데 이런 그녀의 모습이 포착되자 갑자기 일본에서는 너 한국 사람이냐? 라며 강도 높은 비난을 쏟아냈다는데요. 지난 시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 아픈 일이 있었죠. 뭐라 말을 꺼내야 할지 조심스럽고 안타까운 이태원 참사. 대한민국 국민은 물론이고 외국인들까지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현장을 찾아 추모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희생자들을 애도하며 슬픔에 잠겨있던 사람들 중에는 일본의 유명 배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갑자기 일본에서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영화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로 우리에게도 친숙한 영화배우 마키 요코, 제삼십칠 회 일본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일본의 국민 여배우입니다. 그녀는 지난 십일월 구일 이태원 현장을 찾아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별도의 공식적인 스케줄이 없었음에도 오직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을 애도하기 위해 내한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사실 마키 요코는 한국과 남다른 인연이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영화 박치기에 이어 이천십팔 년 영화 용길이네 곱창집까지 두 차례나 제일교포를 연기했던 그녀. 제일교포 역할을 맡으면서 직접 도서관을 찾아 책을 보며 교과서에서는 배우지 못한 역사를 독학으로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때 처음으로 제일교포가 일본에 있게 된 이유와 역사를 알게 됐다는데요. 그러면서 일본 교과서에서 가르치는 역사가 원망스럽기도 하고 과거의 일을 너무 사죄하고 싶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내가 일본인이라는 사실이 부끄럽기도 했어요. 라고 털어놨죠. 사실 일본에는 제일교포 역할을 많이 맡으면 배척당하는 분위기가 있는데 제일교포 가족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다룬 영화 용길이네 곱창집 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 그녀는 그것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실제 일어난 일을 일본 사회에 알리고 싶다는 사명감으로 기꺼이 출연했다고 밝히기도 했죠. 이처럼 일본의 왜곡된 역사를 꼬집어 많은 논란이 있었던 마키 요코. 이번 추모로 일본에서 욕을 먹은 것도 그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과거 한국 편을 들었고 한국에서 일어난 비극에 추모까지 하러 갔으니 일본 입장에서는 얼마나 미워 보였을까요? 그렇게 일본이 부끄럽고 한국이 좋으면 그냥 한국이나 가라. 쟤 일본 사람 아니잖아. 한국으로 귀화하시던가. 하지만 일본이 얼마나 대단한지 나중에 알게 될 거다. 등등 죄로 얼룩진 자신들의 과거를 숨기기에 급급한 일본인들은 이것을 바로잡으려는 사람을 물어뜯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들의 치부와 침략의 역사가 지워질 것이라 굳게 믿고 있는 걸까요? 실제로 일반인들보다 더 많이 배운 일본의 지식인들조차 자신들의 과오를 인정하고 사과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역사를 더 왜곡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의 대학 교수가 아주 공공연하게 임진왜란에 대한 허무맹랑한 소리를 내뱉었는데요. 이순신 장군이 한국에선 대단한 영웅으로 불리는데 뭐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이긴 합니다. 라고 잔뜩 거들먹거린 이 일본인 교수. 이어서 그는 임진왜란 때 일본의 군세가 너무 강해서 조선은 일본과 정전협정을 하게 됩니다. 정전협정을 했음에도 뒤쫓아와서 공격하다가 역으로 당해 전사한 인물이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 사람이 히어로란 말입니까? 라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죠. 어지간히도 현실 부정을 하고 싶은가 봅니다. 사실 임진왜란 때 왜군 병력 전체의 삼분의 일과 왜군이 동원한 배의 절반 이상을 박살낸 게 바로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죠. 참고로 모든 해전을 다 합쳐서 손실된 조선 수군 배의 수는 영 척. 왜군한테 이순신 장군은 너무나도 무서운 천재지변 수준이었을 텐데요. 그래서 자꾸 이순신 장군 판타지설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일본인 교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정벌은 조선과 싸운 게 아니다. 조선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출병한 것이다. 라는 헛소리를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스페인이 일본의 금을 목적으로 명나라를 이용해서 침략하려 했고 명나라가 일본을 건드리기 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가운데에 있는 조선반도 사람들을 지키려고 그랬다는 거죠. 이쯤 되면 이 교수가 진짜 노망났나 싶은데요. 심지어 거북선은 완전히 허구다. 그런 게 있었다는데 실제로 만들어보니 전진하지도 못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뿐이네요. 그런데 일본인들은 저렇게 황당한 소리를 해도 정말 그런가 보다 믿고 있습니다. 그 어느 나라보다 제일 역사를 공부해야 하는 나라임에도 일본은 의외로 제대로 된 역사 교육이 없죠. 세계 역사 속에서 자신들이 얼마나 흉악한 짓을 벌였는지 배우려고도 알려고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인들부터가 자신들의 역사를 저렇게 모르면서 이악 물고 부정하니 다른 외국인들은 오죽할까요? 하지만 요즘은 이런 일본의 민낯이 전 세계에 점점 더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삼월 애플티비에서 방영된 한국 드라마 파친코. 일제강점기 시절 비극적인 역사가 만든 재일교포들의 삶을 그린 가족 대서사로 배우 윤여정, 이민호, 김민하 그리고 헐리우드 배우 지미 심슨이 출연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헐리우드에서 다수의 작품에 출연한 유명 배우이자 파친코에서 미국인 보스를 연기한 지미 심슨은 이때 인터뷰에서 솔직히 일본이 한국을 지배했던 역사와 당시 한국이 얼마나 탄압받고 학대받았는지 몰랐다. 아무도 내게 알려주지 않았고 학교에서는 이런 것을 가르쳐주지 않았다. 이 드라마는 한국이 겪은 모든 고통을 명확히 보여줄 것이다. 라며 드라마를 통해 일본의 만행을 이제야 알았고 이를 널리 알리고 싶다 말했죠.
우리는 일본이 감춰두었던 잘못을 세상에 끄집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드라마, 영화, 문학, 노래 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말이죠. 외국인들, 특히 서양인들은 나치를 끔찍하다고 말하면서 일본이 역사적으로 얼마나 나쁜 짓을 해왔는지, 그리고 반성은커녕 지금까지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을 아직도 잘 모릅니다. 전범국을 상징하는 욱일기조차 쿨한 동양풍이라고 여길 정도로 무지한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이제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는 지금 우리의 역사를 알리는 작품들이 많이 나와야 세상에 널리 알릴 수 있습니다. 가해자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웃긴 상황에서 동시에 이 차 가해를 하고 있는 일본이 합당한 벌을 받을 수 있게, 또 많은 세계인들이 진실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쉬지 않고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